어쨌든 어문계열을 나와서 제가 지원했던 회사들은 전부 다 그냥 화학이나 자동차 부품 이런 회사였어요. 면접을 본 회사들도 다 그런 것이었고.
근데 지금 지원하신 곳도 수시채용 형태로 이제 관련 전공자 우대 뭐 이런 부분이 있었는데도 지원을 하셨다라고 얘기를 하신 거잖아요.
맞아요.
된다 안 된다를 생각하기보다는 될 수 있는 방법을 이제 만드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
맞아요.
그럼 영호님 같은 경우에는 전공이 어떻게 되시죠?
저는 중국 통상.
통상학과. 다시 돌아간다면 전공을 뭐 경영학과나 뭐 그런 걸로 바꾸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상경계나 뭐 공대 이런 걸로.
딱히 그걸 바꾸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
음,
관련 없는 학과를 나왔다고 해서 내가 하고 싶어하는 일을 그리고 내가 취업하고 싶어하는 곳을 취업을 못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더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제가 기계공학과를 나왔으면 자동차 부품 회사를 더 들어오기 쉬웠겠지만 하지만 현업에 있어서 약간 편협해지는 생각을 가질 수 있었겠다라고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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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들어가신 곳에서도 영호님의 전공을 가진 사람이 거의 없다 그랬나요? 되게 음, 그래서 다 좀 신기하게 쳐다보신다고, 신기하게 이제 물어보고 쳐다보신다고.
네, 네. 문과가 거의 없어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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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저도 이제 같이 준비하는 친구들이 대부분 힘들 것 같았는데 이뤄내신 분들이 많죠.
맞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쪽으로 지원자들이 준비를 많이 하고 잘 됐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니까 서울대, 연고대 나오고 뭐 기계공학과 나와서 자동차에서 들어가는 거 너무 당연한 얘기죠, 사실 어떻게 보면. 하지만 그렇지 않은 전공, 자기만이 가지고 있는 장점을 가지고 기업에 들어가서 다른 어떤 새로운 시각을 주입하고 거기서 본인이 역할할 수 있는 그런 자신감 있는 지원자가 이제 된다면 충분히 저는 이제 영호님처럼 뽑힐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런 게 아마 뽑힐 수 있었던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내로라 하는 이 인더스트리 면접들은 다 이제 가셔서 보신 건데 스펙이 좋으신가요?
아니요. 저는 <laughs> 컴활도 없거든요. 그래서 자격증은 아예 없었고 저는 그냥 어학 점수만 있었어요.
네. 너무하시네요.
딱 두 개만 있었습니다. <laughs> 토익이랑 중국어 <laughs> 딱 두 개만 있었습니다.
학교가 좋으신 거 아닌가요?
아니요, 저는 학교 얘기하면 되게 위축되는데 저는 세를 나왔어요. 뭐 서울권이지만 뭐 남들보다 좋은 대학을 안 나왔기 때문에 스펙적으로는 진짜 안 좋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죠.
근데 뭐 위축된다고 해가지고 면접이나 뭐 자소 쓰실 때 위축됐던 적 없잖아요.
한 번도 없었어요.
지금 회사에서 일하면서 위축된 것도 있으세요?
아니요, 없어요.
근데 왜 위축된다고 또.
그러니까 보면은 다들 내가 떨어지는 이유를 정량적인 부분 이런 거에서 많이 찾아요.
<laughs>
항상 자격증을 공란으로 냈지만 합격을 한 거 보면은 그게 진짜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진짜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본인이 가지고 있는 실력이 결국에는 채용을 해야 되는 이유인 거지 학교는 스펙이 아니라는 거.
음,
그래서 만약 학교는 스펙을 뽑았다면 잔인한 얘기지만 영호님 말고도 더 좋은 스펙과 좋은 학교 관련된 전공 가진 지원자들이 더 많았겠죠.
맞아요.
이유를 스스로 찾고 제시해 주셨기 때문에 좋은 결과를 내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드네요. 서울권에 있는 대학교 B2B 관련된 뭐 전공이나 경험도 이제 사실은 있지는 않았었고 게다가 자격증까지 없는데 취업을 해내.
네. 인턴도 안 했었어요. <laughs> 뭐 있으면 당연히 좋겠죠. 당연히 좋겠지만 무스펙이라고 해서 위축되고 나는 안 될 거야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내 문제를 스펙에서 찾지 말고 자소서를 쓸 때 그리고 면접을 갔을 때 내가 진짜 이거를 많이 고민을 해보고 그 고민해본 거를 전달하려고 노력했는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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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인턴은 근데 이제 다른 지원자들이 궁금할 것 같아서 인턴은 왜 안 하셨어요? 그래도 시간이 좀 있었을 것 같고 좀 하면 좀 더 좋았을 것 같은데.
나는 회사 생활을 해봤고 어떤 일을 해봤다라고 얘기하기는 좋은데 근데 그게 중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생각을 했을 때 인턴을 하면 당연히 좋겠지만 그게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나는 내가 가진 내 생각들을 전달하면은 충분히 그게 없어도 면접관들한테 어필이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인턴을 굳이 하려고 노력하지 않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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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니까 인턴이 중요하지 않았다라고 생각해서 이제 안 한 건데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한 이유는 내가 이 지원하는 회사나 어떤 직무나 이런 본인에 대한 생각 자체를 얘기하는 데 있어서 인턴 자체가 필요한 건 아니다.
네,
인턴 뭐 2개, 3개, 뭐 5개 있는 분들 많죠.
맞아요.
인턴 했다라는 자체가 실력인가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아닌데 이제 지원자들은 인턴했다, 관련된 경험을 쌓았다라고만 사실 던지는 게 실제 문제인 것 같고, 그런 측면에서 영우님이 스스로 인턴을 안 했다라는 게 사실은 굉장히 위축될 수 있는 포인트인데도 스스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다라는 것도 되게 멋있는 것 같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경험이 없기 때문에 더더욱 본인이 어떤 산업이나 직무에 대한 어떤 처절한 어떤 고민에 집중할 수 있었지 않았나. 그런 부분들 되게 저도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런 것 같아요.
지원자들 항상 얘기하는 게 인턴 경험 자랑 좀 하지 말아라.
맞아요.
이력서에 다 있지 않냐. 있는 애들도 막 2년, 뭐 3년 뭐 이제 계속 떨어지니까.
그쵸.
그런데도 그걸 잘 못 놓는데 오히려 그게 없는 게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좀 들긴 드네요.
맞아요. 진짜 재밌어요. <laughs> 지원하세요. <laughs> 화이팅!
면접 보실 때 근데 그런 부분 좀 지적은 받았을 것 같아요.
맞아요.
면접관들한테. 너 뭐, 야, 업무 경험도 없는데 너 뭘 그렇게 입만 갖고 터냐.
맞아요. 그쵸.
이런 부분 지적받지 않으셨어요?
받았었죠.
받았었어요?
받았는데 그런데 이제 내가 진짜로 이 직무가 어떤 일을 하고 어떤 고민을 했는지를 전달했을 때 오히려 그게 더 이제 얘 진짜 고민 많이 했네 이렇게 됐던 것 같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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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오히려 그런 질문이 들어왔을 때 맞다, 나 경험 없다.
네, 음, 네,
하지만 그만큼 고민했다라고 하면서 이제 그런 이해를 보여줬을 때 그분들이 좀 이제 납득을 하시더니 좀 뭔가 바뀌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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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강조하는 방향이죠. 좀 그런 것들이 가능하다는 건 이제 영호님은 스스로 좀 이제 많이 현장에서 이제 깨달았던 거고,
네, 네, 그럼요.
좀 자신감이 많이 붙었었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네,
왜냐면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막 실력이 연초에 한번 보고 그 이후에 변화된 모습 봤을 때 정말 자기만의 방식대로 쌓아가고 고민하고 있다는 게 보였고, 그게 이제 딱 그때 결과로 바로 나왔던 건데, 이후에도 조금 더 도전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왜 좀 더 하지 않았는지.
네. 음, 이미 제가 원하는 산업군에 들어왔고 물론 더 좋은 회사를 준비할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더 좋은 회사를 간다고 해서 내가 배우는 게 바뀔 것 같지 않았고 오히려 이 회사에서 지금 배우는 게 더 많다고 생각했어요. 지금 이 회사와 이 직무가 내가 정말로 원하는 거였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이 회사에 들어올 때 다른 회사, 더 좋은 회사랑 면접을 보고 있었어요.
맞습니다.
근데 그 직무가 제가 원하는 직무가 아니었어요.
그랬죠.
그래서 저는 오히려 직무적으로 봤을 때 이 회사의 직무가 나한테 더 맞고 내가 원하는 직무였기 때문에 이 회사를 선택한 거였거든요.
이제 확신을 갖고 정말 그 대기업 뭐 핵심 계열사 면접을 앞두고서도 포기를 하고 지금 회사에 사실 입사를 하신 거죠.
네. 네. 포기했습니다. 네.
과감한 결단 그리고 되게 멋있는 결심이었다고 생각이 드는데 자기 확신을 갖고 하시는 거 되게 멋있는 것 같습니다.
네. 다 미쳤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laughs>
근데 전혀 후회하시지 않잖아요, 전혀.
아니요, 전혀, 전혀 후회 안 해요.
네, 그런 부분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오히려 예.
그러니까 무조건 name value, 브랜드를 쫓기보다는 본인이 원하는 걸 찾아가는 과정, 그게 사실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브랜드만 쫓다 보니 들어가서 이제 자기가 좋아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오히려 방황하고 또 이제 다시 또 자기가 원하는 길을 찾는 지원자들도 많이 있는데 영호님은 되게 주체적으로 본인의 진로를 설정해 나간다는 느낌이 굉장히 강하게 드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음.
아까부터 얘기했던 거 잘 생각해보면 3학년 때 되게 큰 자극을 받았고 자동차를 좋아했지만 그래서 나름대로 자동차, 그래 내가 한번 공부해서 보여주겠어. 1년 동안 열심히 공부했는데 저한테 와서 이제 신나게 털렸다 이거죠.
혼났죠.
그러고 나서 불과 취업을 하는데 그러니까 4개월 정도 걸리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최종 합격을 하기까지 맞죠.
맞아요. 맞아요.
그 사이에도 여러 번의 면접을 보셨고 서류 합격률도 꽤 높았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고 좋은 방향, 올바른 방향을 정하는 게 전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방향이 잘못되면 1년이 넘어도 2년이 넘어도 취업은 되지 않아요.
맞아요.
영호님처럼 실력으로 서류 합격률 높이고 면접에서 이제 합격하는 그런 결과를 낼 수 있었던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흐뭇한 표정을 또. <laughs>
<laughs> 근데 제가 되게 신기해요. 뭔가 내 방향이나 내 문제점을 찾고 그거를 올바르게 수정했을 때 원래 서류 합격률이 진짜 10%도 안 되다가 갑자기 확 늘어났어요.
전탈.
이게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정말 그렇습니다. 이게 서류가 정말 갈수록 더 중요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맞아요.
뭐 최근에 뜬 어떤 은행 그 자소서를 보면은 자소서의 질문 자체가 우린 뭐 스펙, 학점 이런 거 필요 없다. 네가 이해하고 있는 네 전공에 대해서 풀어봐라.
맞아요.
사실은 이제 지원자들 봐서 이걸 왜 물어보냐고 하겠지만 예를 들면 데이터 분석을 하려면 데이터 분석 지식이 필요한 거고 자동차를 이해하려면 자동차 지식이 필요한 건데 적극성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그쵸.
도전을 얘기하고 아주 반대로 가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이제 방향 정말 중요한 것 같고 좀 잘 잡으셔서 좋은 결과를 내지 않았나 싶습니다. 회사에 문과생이 많이 없다고 얘기를 하셨잖아요.
네.
그 문과생이 얼마나 되죠? 비율로 치자면?
한 10% 미만인 것 같아요.
10% 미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이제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이제 갖고 계신 건데, 그렇지만 이제 후배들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어떤 얘기를 좀 해주고 싶으신 건지.
충분히 할 수 있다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어쨌든 어문계열을 나와서 제가 지원했던 회사들은 전부 다 그냥 화학이나 자동차 부품 이런 회사였어요. 면접을 본 회사들도 다 그런 것이었고, 지금 제 회사도 보면은 문과생이 진짜 없어요. 저를 신기해하거든요. 너 어떻게 들어왔어? 이렇게 질문을 많이 하세요. 일단 제가 들어왔다는 거는 된다는 거겠죠?
된다는 거죠.
네. 처음부터 나는 문과니까 안 될 거야 라고 생각하는 후배들 보면서 진짜 안타까웠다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좀 될 수 있다라는 생각. 그래서 한번 써봤으면 좋겠다는 생각.
네. 네. 충분히 된다.
그래서 지금 지원하신 곳도 수시채용 형태로 이제 관련 전공자 우대 뭐 이런 부분이 있었는데도 지원을 하셨다라고 얘기를 하신 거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면접에서는 스스로 이유를 만들어서 이제 합격까지 하신 거죠. 그래서 된다 안 된다를 생각하기보다는 될 수 있는 방법을 이제 만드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
맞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생각.
다들 그렇겠지만 저도 되게 힘들었어요. 이제 6개월 동안 서류에서 계속 탈락하고 인간관계도 다 끊어지고, 그때 당시에 또 여자친구도 헤어지게 됐고 하면서 진짜 힘들었거든요. 이 영업은 도대체 무슨 일을 할까? 내가 들어가면 어떤 일을 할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저희 상무님이 이제 그 얘기를 듣고 내부에 아는 사람이 있냐? 왜 이렇게 잘하냐?
현직자 안 찾아다녔죠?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가능하죠? 가능합니다.